창수입니다. 오늘은 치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는 닭 날개를 준비했어요. 닭 날개가 먹기도 편하고 되게 맛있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이렇게 포크로 쿡쿡 찔러주세요. 이렇게 하면 이제 튀길 때 겉이랑 속이랑 둘 다 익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 이제 닭 누린내를 잡을 건데 우유, 그리고 소주, 그리고 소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대로 조물조물 하셔서 이대로 냉장고에 한 시간 정도 보관하시면 됩니다. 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그 안에 있는 물을 다 빼버리고 따로 준비해 주시고요. 저는 오늘 전분가루에 튀길 건데요. 튀김가루, 뭐 치킨가루 괜찮은데 간단하게 먹을 거기 때문에 전 전분가루에 튀겨줄게요. 전분가루 튀겨놓으면 맛있습니다. 되게 바삭바삭하고요. 저 믿고 전분가루로 한번 해봅시다. 간단하게 먹을 거잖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오늘은 간장 소스, 고추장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양쪽 다 다진 마늘이 들어가요. 간장 소스니까 당연하게 한쪽에는 간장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고추장 소스에는 고추장을 넣어야 됐는데, 네. <laughs> 네, 먼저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물엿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후추추를 넣어주시면 간장 소스는 끝이 납니다. 이 정도는 우리 다 할 수 있잖아요. 어. 고추장 소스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고추장 한 큰술 싹싹 긁어서 넣어주세요. 저대로 싱크대에 넣으면 엄마한테 혼나더라고요. 그리고 케첩 한 큰술. 뭐 이렇게 양념 소스는 거의 이제 시중에 파는 양념 그 맛이랑 되게 비슷할 거예요. 만들기도 쉬우니까 한번 따라 해보시면 됩니다. 물엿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후추추, 참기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소스 끝이에요. 쉽잖아. 이제 튀겨볼게요. 이제 튀기기 좋은 온도를 확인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오늘 그 중에 두 가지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먼저 소금.
소금. 아직 올라오지 않았어.
좀 위험하고요. 젓가락을 넣어서 기포가 올라오면 백칠십에서 백팔십 도 튀기기에 굉장히 좋은 온도가 됩니다. 이제 조심히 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전 닭을 두 번 튀길 거예요. 첫 번째는 이제 속을 익히고 겉에는 되게 바삭바삭할 정도만, 색깔이 이쁘게 저렇게 밝을 정도만 튀겨주시면 됩니다. 아무래도 한 번보다는 두 번 튀기는 게 더 바삭하더라고요. 내려간 온도를 다시 한번 올려주고 높은 온도에서 빠르게 한번 튀겨줄게요. 색깔이 저렇게 갈색빛이 나면 괜찮은 겁니다. 되게 바삭해요. 이제 소스 준비를 해 볼게요. 아까 준비한 간장 소스를 뿌리고요. 이렇게 불에 한번 하는 이유가 마늘이 생마늘이었기 때문에 매워요. 그래서 한번 익으면서 매운맛을 없애고 거기에 이제 닭을 묻혀주게 됩니다. 하실 때 불을 끄셔도 돼요. 이게 양념을 묻혀주는 거기 때문에. 근데 저는 왜 다시 켜는 걸까요? 고추장 양념 소스도 똑같이 뿌리고 넣고 비빌 때는 불을 끄셔도 됩니다. 끄죠? 그렇지. 맥주와 함께 드세요.